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십일 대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인 대선은 부정선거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을 수괴로 한 반란 도둑대들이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윤석열 자신이 당선된 대통령 선거는 부정선거라면서 어떻게 당선되었는가, 이런 주장을 하면서 부정선거가 아니라는 근거로 제시하고 있어요. 북두시민혁명군이 결론부터 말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도 부정선거인데 미완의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미완의 부정선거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과 안철수의 단일화가 아주 늦게 사전투표 하루 전날 약 이십사 시간 전에 단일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반란 도둑대들이 기획했던 혹은 시나리오를 짰던 부정선거가 완성된 작품으로 어떠한 실천되지 못함으로써 영 점 칠 퍼센트라는 간발의 차이로 졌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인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도 부정선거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주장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시나리오는 그들이 예상하는 예상 지지율 또는 사전투표율 그리고 선거 참가율 등을 여론조사로 조작을 한다든가 혹은 이 국민들에게 가스라이팅해서 인식을 시켜놓는다는 겁니다. 그 시나리오에 맞춰서 예를 들어서 자기들이 여론조작을 혹은 여론조사를 가상적으로 만들어낸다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평소에 나오는 대로 반란도둑대 혹은 공산좌파들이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이 사십일 퍼센트 이렇게 자기들이 여론조작을 하는 거예요. 여론조사를 조작을 해놓고 그러면서 이재명 사십삼 퍼센트, 윤석열 삼십팔 퍼센트, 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차이로 승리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맞추어서 선거 참가에 대한 투표율을 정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사십삼 퍼센트의 이재명이 지지율이 나올라 하면은 전라도에는 구십 몇 프로 대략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그 사전투표로 그 예상에 가까운 조작된 여론조사에 가까운 사전투표함에다가 그 투표 용지를 밀어넣었다고 주장하는 것이 부장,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 주장 아닙니까? 그랬기 때문에 윤석열과 안철수의 그 단일화가 사전투표 이틀 전 밤 열한 시, 근 열두 시에 가까운 시간에 단일화 성공이라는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틀 전, 이틀이 지났기 때문에, 퇴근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모든 국민들은 그 통합에 실패했고 단일화는 물 건너갔다고 포기를 하게 되었어요. 그랬는데 그 선거 이십사 시간 전, 선거날 이십사 시간 전, 이틀 전 밤 열두 시에 가까운 시간에 단일화를 발표함으로써 그 투표용지는 안철수 이름이 들어간 투표용지가 나와버렸고, 그럼으로써 그들이 기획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편성하는 그 예상투표율이라든가 또 득표율, 선거 참가율, 그리고 각 후보들 간의 득표율 등에 대한 시나리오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거예요. 지금 이제 단일화가 되면은 안철수가 없어지면서 윤석열 지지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가상의 시나리오가 있어야 되는데, 윤석열에 대한 지지 투표율에 대한 그 자기들의 시나리오가 없어져 버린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 전까지 윤석열, 안철수, 이재명의 어떠한 지지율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루 전날 안철수가 사퇴를 해버렸기 때문에 안철수의 지금 기표되어 있는 사전투표에 대해서 처리가 불투명화가 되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사전투표함에다 투표를 밀어넣었는데, 예를 들면은 대구라든가 부산, 쉽게 말하면은 윤석열이 강한 지역에 안철수에 대한 그 어떠한 기대치를 높게 잡음으로써 이재명에 대한 득표율을 조금 낮춰였다. 이런 미스를 했다는 게 북두시민혁명군의 추론입니다. 그러므로 간신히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이재명이 실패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의 대통령 선거도 부정선거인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주장입니다. 다만 그 전략적으로 안철수와 윤석열이 부정선거에 대한 예비 대책으로 그 단일화, 통합이라는 단일화를 최대한 늦추었다는 그런 추론을 제시하는 겁니다. 즉, 북두시민혁명군이 예상할 적에는 안철수와 윤석열은 지난 삼 년 전 대선 당시에도 부정선거를 의심하고 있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추측하고 주장하는 겁니다. 결국 안철수와 윤석열이 그때부터 부정선거에 대하여 의심을 하고 있었고, 이것에 대비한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전략적 성공을 통해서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의 의심이 남는 것은, 그런데도 안철수는 왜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부정할까에 대해서는 북두시민혁명군이 대답할 근거를 가지고 있지 못해요. 결론적으로 다시 말하면은 안철수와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그 단일화를 정치적으로 최대한으로 늦춤으로써 그 이재명 혹은 반란 도둑들 또는 공산 좌파들이 시간이 급박해짐으로써 그들의 시나리오를 완성시키지 못했고, 또 그 시나리오가 없다 보니까 추측에 의해서 사전투표함에다가 사전투표를 부정 기표된 사전투표를 밀어넣었지만은 영 점 칠 퍼센트의 오차를 가져옴으로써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합니다. 그런데 지금 부정 그 선거를 주장하는 공병호 티비를 언젠가 보니까 대선에서 실패한 원인이 대구에서 이재명의 득표율이 의외로 낮았다. 그 통계치만큼 밀어넣지 못했다라는 그런 그 발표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아, 이것은 내하고 북두시민혁명군하고 똑같은 그 근거는 다르지만은 그 실패의 근거가 대구 경북에서 그 오차가 났다라는 거에 대해서 일치를 하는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안철수와 윤석열의 단일화를 통해서 대구 경북에 굉장히 높은 득표율을 기대했기 때문에 이재명이에 대한 그 득표를 낮추었는데 거기에서 오차가 생긴 것이 아닌가. 북두시민혁명군의 추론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들이 안철수와 윤석열이 단일화함으로써 그들이 이재명, 안철수, 윤석열의 그 어떠한 지지율의 예상치를 고르게 준비를 해두었는데 안철수가 빠져버리니까 그 예상치를 새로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전투표 용지도 새로 만들어 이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북두시민혁명군은 기존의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과 다른 근거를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이 현재 사전투표함에다가 이재명에게 기표된 투표용지만 넣었다고 주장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들이 구성한 지지율로서 각 지역마다 윤석열은 몇 프로, 안철수는 몇 프로, 이재명은 몇 프로 여기에 맞춰서 그 자기들이 사전투표함을 조작했다. 이런 그 독창, 독창적인 주장을 북두시민혁명군이 하는 겁니다. 즉 사전투표함에다가 이재명에 기표된 투표용지만 밀어 넣은 게 아니다. 안철수 이런 기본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그 이제 그 근거는 그 투표를 한 투표 결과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언제든지 그 발표가 됩니다. 그런데 그 투표 그 성향을 쭉 훑어보면은 선거구마다 동별 세밀한 투표 그 각 투표지마다 대한민국의 당파성에 의해서 투표율이 거의 지지율이 거의 어떤 어바웃 범위 내에 있습니다. 물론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오차 범위는 있지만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광주 서구의 머선동은 선거구가 있잖아요. 그 선거구에는 김대중이 구십팔 퍼센트, 기타 몇 프로 이게 거의 다 정해져 있습니다. 부산도 거의 그렇고 경북도 그렇고 충청도도 그렇고 서울도 성동구의 무슨 동이라면 거기에 데이터가 대강 세 번 정도의 선거를 통계를 내보면 그 데이터의 범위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투표, 그 어떤 사전투표에 어떠한 기표용지를 넣음으로써 그 범위 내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삼 퍼센트 정도를 더 넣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선거 부정에 대한 완전 범죄를 꿈꿀 수 있다는 그런 기획이 부정선거 기획론자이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의 근거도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북두시민혁명군의 입장에서는 부정선거를 증명할 가장 좋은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 데이터라든가 투표 용지가 보존되어 있다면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것을 공개 개표를 한다든가 그 어떠한 데이터를 공개하면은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하기로는 도리어 부정선거를 증명할 수 있다, 밝힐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선거를 밝힐 수 있는 선거라는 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이라든가 혹은 부정선거를 주장하거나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그런 세력들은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대한 모든 그 어떤 증거와 데이터를 제시하고 국민들 앞에 공개적으로 개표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은 북두시민혁명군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됨으로써 이십일 대 대선이 부정선거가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영 점 칠 퍼센트가 당선됨으로써 부정선거가 밝혀질 수 있는 선거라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사상 최소의 영 점 칠 퍼센트라는 석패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그리고 공산 좌파들은 재개표마저 반대하고 그것을 승복하는 척했습니다. 그러면서 삼 년 동안 끊임없는 대선 불복, 윤석열에 대한 불복을 하고 이런 탄핵의 시간을 기다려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십일 대 영 점 칠 퍼센트 차이에 대한 데이터를 우리 국민들이 모두 공개하고 또 그것을 분석해 볼 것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의 오늘 강의는 윤석열이 당선된 이십일 대 대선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됨으로써 부정선거가 아니라는 증거가 아니라 영 점 칠 퍼센트라는 간발의 차이로 낙선했는데도 승복한다고 한 그 이유를 대선의 어떤 데이터라든가 혹은 보존되어 있는 투표 용지를 통해서 밝힐 것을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오늘은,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